품격 있는 무대 티케이비 뉴스타 가요쇼 육십구 회 이 부 진행하고 있습니다. 아, 이번에 모실 분은 어, 정말 단아한 모습으로 항상 여러분 곁에서 사랑을 많이 받고 계시는 우리 이정아 가수님 모셨습니다. 인사드릴까요?
안녕하세요.
이정아입니다. 아, 좋아요. <laughs> 그래요. 아, 우리 이정아 씨를 보면은 항상 보면은 어, 드레스라고 하나요?
네.
드레스를 즐겨 입으시면서 항상 모습 자체가 아주 전통의 미가 아주 물씬 풍기는 것 같습니다.
네. 아유, 감사합니다.
혹시 또 가수 활동 말고 또 뭐 하시고 계시는 게 있나요?
네, 요식업을 하고 있습니다.
요식업, 요식업 중에서도 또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.
네. 한정식이요.
한정식, 이상하게 목소리에서 그냥 갈비집 목소리가 쫙 나오더라고.
아, 그래요?
구수하면서도 예, 아주 목소리에서 어, 제가 우리 이정아 씨한테 특별히 선물할 게 있어요.
네. 선물이요?
예, 예. 제가 시그니처로 이정아 씨 하면은 생각나는 게 보이스, 보이스 천사라는 단어가 생각나요.
아, 글쎄요. 좀 보이스 천사라는 말이 뭔 말인지 잘 모르겠더라고요.
보이스가 너무너무 아름다우셔요. 예.
아유, 감사합니다.
예, 천사 아시죠? 천사. 천사처럼 아름다운 게 어디가 있어요.
아유, 부끄럽습니다. 그거.
<laughs> 그래요. 우리가, 어, 멀리서 오셨는데, 항상 보면은 물망초사랑, 또 다음 곡이 님의 향기, 이 두 곡을 들으면은 장르가 좀 비슷한 것 같아요.
네. 님의 향기. 네. 아, 그래요.
네, 제가 항상 우리 이정아 씨 뵐 때마다, 어, 늘 우리 이정아 씨 만난다는 생각을 하면은, 아, 정말 이분 앞에서는 겸손해야 되겠구나 하는 생각을 제가 하거든요.
아유, 별 말씀을. 네.
네, 너무너무 진짜 목소리에서 풍기는, 어, 명성황후 같은 명성황후, 왕비님 같아요, 왕비.
아유, 부끄럽습니다. 왜 그래요? 부끄럽게 해요.
<laughs> 그래요. 정말 아마 컨셉이 이쪽으로 가도, 어, 크게 아마 여러분들에게 사랑을 받을 것 같아요.
아유, 감사합니다.
네, 항상 저희 티케이비 뉴스타 가요쇼와 함께 해주신 우리 이정아 씨에게 저희들이 오히려 감사합니다.
네.
그러면은 오늘은 물망초 사랑 준비했나요?
네네.
그러면 청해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우리 이정아 씨가 부르는 물망초 사랑 만나보겠습니다.